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시바이누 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내일이 어떤 날입니까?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데이죠, 여러분들. 자, 작년 할로윈데이 때 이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률이 몇 프로였습니까? 할로윈데이가 시작이 되고요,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백 퍼센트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줬던 코인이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내일이 할로윈데이예요. 내일부터 이와 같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없다? 무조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작년 시월 할로윈데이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정확하게 시월 삼십일일이었어요. 해당 시점에서부터 어떤 일이 발생이 됐습니까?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해당 상승분이 몇 프로였어요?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백 퍼센트 가까운 폭발적인 상승분이 시작이 됐던 시점이 바로 할로윈데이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은 예정이 조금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상황이 어때요 여러분들? 주봉 차트 보고 계신데요, 완전히 여러분들 바닥 구간이에요. 쌍바닥을 찍어줬고요. 지금부터는 뭐예요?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이 줄줄이 다가오고 있어요. 아시겠죠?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뭐 하셔야 돼요? 수량 늘리셔야죠. 바닥 구간인데 쌀 때 사시고 비쌀 때 파셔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나 개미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와 같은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분에서부터 진입을 하기 시작을 하죠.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돼요? 상승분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미리 매집을 해놔야지만 남들이 살 때 우리는 고점에서 팔고 나오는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시점이 완벽하게 시바이누 코인의 백 퍼센트 이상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이번 상승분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백 퍼센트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현재 시바이누 코인 소각이요, 미친 듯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시바이누 코인의 팔만 팔천 퍼센트가 소각이 되고 있고요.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하루 만에 이십만 퍼센트 이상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이 되면서 계속해서 소각률이 높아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on-chain 데이터 함께 살펴보시면요, 현재 시바이누 코인 가상화폐 지갑 중에 가장 많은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일 등 지갑이 어떤 지갑이에요? 소각하는 소각 지갑이에요. 아시겠죠? 자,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전체 수량의 사십일 퍼센트가 현재 소각이 됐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전에 시바이누 코인의 백만장자가 나왔을 때는 어떻습니까? 소각이 진행이 되지 않았을 때도 불구하고 폭발적인 상승분이 좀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현재 시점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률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이 한번 폭등하기 시작을 하면은요, 그 상승분이 이전과 비교도 안 될 만큼 폭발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이 될 때는 어때요? 가격 변동이 없단 말이죠. 자, 그런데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소각이 되면 될수록 희소성이 높아지고요, 가치가 상승을 하고요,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이 시작이 됐을 때 이 상승폭을 훨씬 더 키우는 지표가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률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시바이누 코인이 이십만 프로, 백만 프로, 오만 프로 이상 계속해서 소각이 진행이 되면 될수록 한번 상승분이 나와줬을 때 그 상승폭은 미친 듯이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저 밈대장이 했던 얘기가 맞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뭐 해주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무조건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시점이 어떤 시점이에요, 여러분들? 자, 전세계 거래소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서 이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이 바닥이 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공급 쇼크가 터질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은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바이낸스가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파란색 선 보이시죠, 여러분들? 바이낸스가 보-, 지금까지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었던 그래프인데 현재 시점은 어때요, 여러분들? 완벽하게 바이낸스의 물량이 바닥이 나고 있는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어요. 완벽하게 여러분들 바닥을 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현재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 있는 물량을 고래들, 기관들이 다 쓸어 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본인 개인 지갑 주소로 모두 다 시바이누 코인으로 옮기면서 투자 목적으로 거래소에 있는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이와 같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 거래소에 물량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자, 거래소가 물량을 쓸어 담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률은 계속 진행이 되고 고래들 같은 경우는 이미 물량을 다 쓸어 담았어요. 자, 그러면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지 않은 시바이누 코인을 거래소가 쓸어 담을 때는요, 폭발적인 상승이 무조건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고래가 쓸어 담고 있는 지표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자, 이십사 시간 시바이누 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 그래프 제가 보여드렸죠. 자, 여러분들 제가 칠 년 동안 밈코인 트레이딩하면서 이와 같은 활성화 지갑 주소가 열렸던 적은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냥 짝대기 하나 나와 있는 그래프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엄청난 시바이누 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가 열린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하단 보시면은요, 현재 이렇게 짝대기 나와 있는 기간이 보이시죠? 해당 기간을 조금만 우측으로 한번 밀어보시면은 어떤 차트가 그려지냐면은요. 자, 원래는 이와 같은 차트가 그려지는 게 맞아요. 이게 평범한 시바이누 코인 혹은 일반 밈코인, 알트코인들의 활성화 지갑 주소, 지금까지 한 번도 열리지 않았던 시바이누 코인을 담은 지갑들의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때요? 다시 여러분들 조금만 우측으로 밀어보시면은요, 해당 짝대기 있는 대로 밀어보시면은, 자, 이전에 있었던 시바이누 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가 보이지도 않을 만큼 미친 활성화 지갑 주소가 열렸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바이낸스에 있는 물량을 현재 누군가는 다 쓸어 담은 거예요.
아시겠죠? 바이낸스에는 물량이 계속해서 없어지고 있는데 활성화 지갑 주소는 폭발적으로 열리고 있다는 건요, 고래들이 다 쓸어 담고 있다는 거죠. 자, 이 말은 뭐예요? 결국에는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기관들이 다 쓸어가고 있다. 자, 그런데 현재 시점은 어때요? 개미들이 계속해서 털리는 구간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의 해킹 사건이 터지고 나서 계속해서 악재가 쏟아지면서 거래량이 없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개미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공포에 떨면서 팔고 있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해당 구간의 고래들은 다 쓸어 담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개미들처럼 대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고래들처럼 현재 시점은 뭐예요? 완벽하게 주봉 차트상 쌍바닥을 찍어줬어요. 지금부터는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준다. 언제부터? 당장 여러분들 내일 할로윈데이가 있죠. 삼십일 일부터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고요. 자, 또한 시바이누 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가 폭발적으로 열렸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일정 다가오고 있죠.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코인베이스에서 육 개월 이상 선물 트레이딩이 된 코인이에요. 이미 이티에프 관련된 승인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기 때문에 이티에프 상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말 안 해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밖에 없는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 추가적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해당 일정에서부터 시바이누 코인이 적게는 삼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이 터질 수 있는 그런 시작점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인지 제가 여러분들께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전략집을 보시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까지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제 말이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시바이누 코인 혼자 트레이딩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on-chain 데이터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이시라면요 절대 혼자 트레이딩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저 밈대장과 함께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요, 소통방에서 이런 시바이누 코인 관련된 정보들 계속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신규 정보들 올라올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정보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저 밈대장과 함께 시바이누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그날까지 함께 트레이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됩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거나 유료방으로 전환하지 않는 그런 정보방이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어디서 시바이누 코인 진입을 하셔야 되는지, 어디서 익절을 하셔야 되는지, 자, 또한 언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는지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소통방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초대라고 두 글자입니다. 초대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소통방에 모두 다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전부 다 입장을 해주세요. 한 분도 빠짐없이 시바이누 코인 하나라도 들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고요. 저 밈대장에게 힘을 좀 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일정은 어떤 일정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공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주된 요소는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 일 년 동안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애니모니카, 폴리곤 재단 혹은 바이낸스 랩스 보이시죠 여러분들? 전세계 내놓으라는 기관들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그 전체 투자 금액이 얼마인지 살펴보시면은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사조입니다. 사조. 막대한 자금이죠. 자, 도지코인에 작년 한 해 동안 이조가 투자가 됐었어요. 자, 그런데 시바이누 코인에는 여러분들 그 두 배인 사조가 투자가 됐는데 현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 년 동안 공식적으로 lockup이 걸려 있었고요. 토큰이 동결이 돼서 시장에 팔 수가 없었습니다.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죠? 여러분들 사조의 물량이 한 방에 시장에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끔찍하죠 여러분들. 큰 하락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사조 원의 물량이 곧 있으면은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이 다가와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었습니다. 자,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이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거예요. 자, 결국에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 사조 원의 물량을 회수하기 위해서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상황이 어때요 여러분들? 폭발적인 하락이 나와줬고요. 완벽하게 바닥 구간이에요. 자, 이렇게 떨어진 시점에서 기관들이 본인들의 사조 원의 물량을 덤핑을 시키겠어요 여러분들? 절대 아니죠. 자, 결국에 최고점까지 가격을 지금부터 기관들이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점까지 끌어올리고요. 자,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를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앞으로 현재까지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왔던 이유도 분명히 있고요. 개미들을 계속해서 털어내고 있는 이유도 분명히 있어요. 느낌 오죠 여러분들? 현재 시점은 어때요? 완벽하게 개미들 다 털렸고요. 거래량은 거의 바닥이고 쌍바닥을 찍어줬고요. 폭발적인 상승만 남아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적은 금액으로도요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래요? 개미들이 털, 털릴 만큼 다 털렸어요. 사십일 퍼센트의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이 됐고요. 자, 유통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적은 금액을 투자하더라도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차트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차트 아무 의미 없어요. 자, 딱 한 가지 주봉 차트상 바닥을 찍어줬다. 쌍바닥을 찍어줬고 지금부터는 뭐예요? 상승 전환을 할 수 있는 일정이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차트 의미 없고 일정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일정대로 대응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을 위해서 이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전략집을 여러분들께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사조 원에 풀리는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육 페이지 꼭 확인을 하시고요. 자, 팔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시바이누 코인의 구간별로 나눠서 제가 평단가를 상세하게 좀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평단가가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 마찬가지로 다르게 대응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팔 페이지 여러분들 평단가 확인을 하시고요. 자, 또한 구 페이지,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앞으로 있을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시바이누 코인 전략집을 통해서 상세하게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전략집 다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지금부터는 전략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알파벳 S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시바이누 코인 한 개라도 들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요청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청을 좀 해주시고요. 자, 현재 시점이 시바이누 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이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이 바로 쌍바닥을 찍어준 지금이다. 소각이 되고 있는 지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고점에서 물린 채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일 년 동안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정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전략집 모두 다 받아보시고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희 소통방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초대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소통방 입장을 좀 도와드릴 거고요. 자, 전략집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S 함께 적어주시면은 전략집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회가 찾아왔어요. 완벽한 바닥 구간, 완벽한 매집 구간, 자, 또한 쌍바닥을 찍어준 시점 뭐라고요? 이와 같은 반등이 무조건 나와준다. 자, 여러분들 시월 삼십일일 날 어떤 일이 있었다고요? 내일이죠, 여러분들. 할로윈데이 백 퍼센트 이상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줬던 시기가 바로 삼십일일, 바로 내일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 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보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